여러분, 오늘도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서 모든 말씀들이 아멘 아멘이지만은요, 읽고 묵상할 때마다 제 마음을 참 저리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119편에 있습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님 율례를 배우는 것은 좋은데 앞에 뭐가 있죠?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너무 달콤합니다. 아멘 하고 하실 분 있으십니까? 손 드실 분 있으세요? 아마 고난을 당하시면서 거기서 주님 주셨던 열매들, 인격적인 열매들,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 열매들이 크기 때문에 아멘 그럴 수 있지만, 고통과 고난의 깊이를 아시는 분들은 쉽게 아멘이라고 말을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참 쉽지 않은 길을 걸었고 가는 길마다 다 막히는데 하나님 앞에 저 항변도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좀 열어주시는 은혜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계속 두들겨 막으세요? 어떻게 저는 되는 것도 안 됩니까? 그때마다 계속 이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역자가 뭐라고 생각하느냐? 라고 제게 질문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제게 말씀을 하시기를 사역자는 자신이 가본 곳까지 다른 영혼을 인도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아파보지 않고 마음이 찢겨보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에게 지식적으로밖에 전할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배고픈 영혼을 만납니다. 왜 배가 고프세요? 돈 주고 음식을 사드시면 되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자기 자신이 배고픈 아픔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몸이 아파서 너무 고민이에요 라고 말을 하는데 병원 가보세요. 왜 그럴까요? 그 아픔들을 겪어보지 못한 분들의 입술에서는 그런 대답밖에 나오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운데 목사님도 계시고 선교사님, 전도사님도 계십니다. 그런데요, 많은 분들이 누가 옆에서 아프시다 그러면 그냥 눈물이 주르르 흐르시면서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의 아픔이 그분의 아픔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겪은 아픔을 떠오르면서 얼마나 아플까. 그때부터 저분의 문제만이 아니라 같이 손을 잡아주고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아프게 하실 때 우리 하나님, 저 삿대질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고통받는 게 그렇게 좋으세요?
하나님 그때마다 제게 말씀을 하시길, 아들아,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너를 어떻게 사용하려고 이런 연단을 지금 시키는 줄 아느냐? 하나님, 그런 말 듣기 싫고요. 지금은요, 하나님, 아무것도 보이지 않잖아요. 아들아, 내가 너를 이 손을 붙잡고 꼭 통과해야 되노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정말 싫었습니다. 어떻게 계속 고난과 고통만 주시는 하나님. 그런데 지나놓고 보면 분명히 아는 게 있어요. 저를 사람 만드시려고요. 하나님의 사람은 고사하고도 저를 사람답게 좀 한번 만들어 보시려고요. 아프지 않으면 금방 올라오는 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자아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응답받기 전에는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근데 응답이 생각보다 빨리 오면 오늘날 그랬나시피 금방 일어서서 잊어버리는 게 바로 나와 우리 여러분들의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조금 생각지 못했던 아픈 문제가 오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주여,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매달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연단입니다. 왜 연단을 시키실까요? 미워서요? 우리가 고통받는 게 좋아서요? 아닙니다. 하나님 붙잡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요. 여러분, 두 번째 영적인 팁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떨 때는 굉장히 집요하리만큼 제가 싫다고만 생각하는 그 부분만 건드리세요. 제가 이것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영역만 하나님께서는 챌린저를 하시는데 너무 아파요. 그런데 그 영역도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연약하고 제일 약한 부분인데 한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하며 하나님 이것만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그 일을 정면에다 딱 두시고 앞에 두시고 통과하게 만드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도 배워나가지만 또 깨닫는 게 있어요. 누가 깨어질까요? 그 문제가 먼저 깨어집니까? 제가 먼저 깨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삿대질하고 원망하는데 어느 날 남편이 아프게 하고 아내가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 어떨 때는 하나님 너무 억울하고 원통해요 라고 말을 하고 주님, 그냥 남편도 아내도 아니죠. 저 인간 모습을 아시죠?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변화되는 건 누구부터 변화되기 시작하죠? 나부터예요. 이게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신비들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나부터 깨뜨리시는 은혜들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들 저렇게 애를 먹이는데 제 많은 기도들이 어디로 갔어요? 하고 울부짖는데 하나님 한마디 말씀을 하시죠.
아들아, 너희 자녀 때문에 아프뇨. 그 모습이 내 앞에 너의 모습이니라. 그 말 한마디에 떼굴떼굴 그러면서 회개의 역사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적인 팁은 하나님이 나를 깨트리시는데 그 아픔을 사용하실 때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언제 영광 받으실 때요? 믿을 때도 영광 받으시지만 깨어지면서 누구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참을 수 없는 사람이 참게 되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용서하게 될 때 누구의 모습일까요? 저희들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그 문제 앞에서 깨어지고 낮아지게 되는데 거기서 나타나는 영광이 있더라는 거예요. 누구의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기쁘셔서 어떻게 하실 줄 모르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그 모습 보게 하시려고요. 마지막 세 번째 영적인 팁입니다. 그런 약한 문제를 놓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전하게 하실 때가 있지만 기다리게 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못 기다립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믿음의 정의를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시간까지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죠. 어느 날 하나님 기다리다가 도대체 하나님 무슨 일을 하고 계세요? 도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려야 돼요? 그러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내가 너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처럼 너에게 오늘 하루 하리라 그러는데 제 하루 마음이요, 못 견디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깨닫는 게 있어요. 누가 인내를 주시고 누가 기다리게 하시는 것이죠? 성령께서 제 안에서 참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기다림이 없이는 사람은 만들어지지 아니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을에 열매를 맛을 보았을 때 무슨 열매가 맛이 달콤합니까? 한여름의 태양빛에서 외롭고 지루하고 그 뜨거운 햇볕을 지나온 열매가 가을에 추수가 맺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한 분 한 분 다듬으시는데 어떨 때는 너무 외롭게 만드십니다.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이 이해를 못하게 만드시고 마음을 그냥 내놓지도 못하게 만드세요. 또 기다리게 만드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추수의 시간이 되었는데 그때 주시는 열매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루 말할 수 없이 달콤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가정 가운데 꿈이 있습니다. 무슨 꿈요? 여러분이 비즈니스가 크게 일어나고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거요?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저희들은 돈을 많이 벌면 하나님 헌금도 하고 싶고 성경도 아니에요. 그건 두 번째예요. 가장 먼저 보고 싶으신 게 있어요. 여러분 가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길 원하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모습이 나타나면 못 견디세요. 내가 이미 영광 받았노라. 그래서 그 기쁨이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흘러넘치는 가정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